사진 호구의연애 방송 화면 호구의 연애에서 허경환이 지안과 데이트를 하기 위해 온몸을 던졌다. 삼십일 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호구의 연애에서는 지난주에 정해진 짝을 지키기 위한 짝피구가 진행됐다. 이날 방송에서 허경환은 지난주 짝꿍이었던 지안과 데이트를 하고 싶은 마음에 온몸을 던졌고 머리로 공을 받아치기도 했다. 이를 본 박성광은 짝꿍 욕심에 친구를 패대기 치냐며 나무라기도 했다. 하지만 지안은 배우 김민규와 짝꿍이 돼 허경환을 허탈하게 만들었다.